대한민국의 검사로 임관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방어권 보장과 공정이라는 것은 그게 바로 인권 검찰로 가는 바로 지름길입니다. 이런 공정과 방어권 보장 없이 인권을 논할 수가 없습니다. 수사라고 하는 것은 언제 하느냐? 수사는 범죄 혐의에 대한 어떤 객관적인 상당한 근거가 있을 때 착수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수사를 하거나 송치된 사건을 검토하거나 할 때 이 수사권이라는 공권력이 남용된 것이 아닌지, 그야말로 이 착수 조건에 딱 맞춰갖고 정당한 의심과 혐의가 있을 때 시작된 것인지를 여러분들께서 철저히 검토를 해주셔야 됩니다. 검사는 공익의 대표자고, 아, 여러분들이 국민의 검사라는 생각을 잊지 마시고 여성, 아동, 또 이 사회적 약자를 보호해야 된다는 그런 정신을 좀 깊이 새기고 여러분들 업무에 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검사의 수사 소추 업무도 사법사무입니다. 여러분을 지도하는 부장, 차장, 검사장, 또 총장인 저 자신도 개별 검사의 그 직무상 독립성, 그들의 판단을 존중해야 됩니다. 검찰이라고 하는 것은 검사, 그 개별 검사의 그 직무상의 독립성과 또 조직 전체의 어떤 통일적인 그 법 적용을 위한 지휘 감독 체계가 균형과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 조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동료 또 상하 간의 이 소통과 그 설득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앞날에 큰 축복이 있고 여러분들 건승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초임들 사건 배당 좀 많이 해주라고 그래. <laughs> 정신 못 차리게. <laughs> 그래야 편하지. 그다음. 그래. 자, 백재수들 건강하게 잘 지내게.